반갑습니다. 김영윤TV입니다. 현존하는 보수 정당의 계열로 제대로 된 출발점이 민자당이었죠. 민자당은 처음에 200석을 상회하는 초특급 정당이었습니다. 현재까지 여러 가지 형태로 대를 이어오고 있지만 지금의 국민의힘을 보면 한없이 쪼그라들어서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는데요. 7.23 전당대회를 앞두고 이쯤 되면 분당대회 또는 공멸로 가는 여당의 전당대회가 아닐까 합니다. 대표 경선을 지켜보면요. 요즘 그 보수 지지층들 심경이 매우 우울하고 답답하고 짜증이 나기까지 합니다. 이래서 보수의 확장이 있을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2030은 그 한심함에 눈을 감기도 합니다. 거의 뭐 난투극, 조폭 수준의 난투극을 또 볼 수도 있었죠. 얼굴에 침뱉기입니다. 지 얼굴에 침뱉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보는데요. 저는 역대 최악의 참패를 맛본 4.10 총선, 그 책임을 다하지 않고 나온 당대표 후보 한동훈 때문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역대 최악의 전당대회 정점을 찍고 있죠. 처음부터 끝까지 네거티브로 점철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이렇게 내부 총질을 하고 있는 사이 192석의 거야는 입법 폭주를 하고 있죠. 129석 그 무기를 가지고 연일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불씨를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정말 108석 소수 정당이 된 것도 모자라서 아예 분당으로 가고 있는 것 지금 쪼개지려고 하나 싶은 생각에 그만했으면 좋겠다. 이제 자해는 그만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지금 이 망가지는 당이 얼마나 우습고 가짜났으면 개혁신당 지금 현재 당대표 허은아죠. 국민의힘을 인수합병할 수 있다라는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습지 않습니까? 지금 이게 현재 국민의힘을 바라보고 있는 국민들의 눈높이라는 것, 그 국민들의 눈높이를 좋아하던 그 한동훈 때문에 이렇게 내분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 참으로 답답한데요. 후보 사퇴만이 깔끔하게 전당대회를 마칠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지만 그 임 리스크는 다물지 않고 연일 폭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20일까지 오후 5시 이틀 동안 모바일 투표 진행했죠. 마감 결과 전 전당대회보다 7.04%포인트가 낮은 수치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지금 역대급 저질스러운 전당대회를 보면서 아, 지쳤다, 이런 마음으로 투표를 하지 않았다 정도로 생각을 하는데요.
언론들이 많이 올려치기를 하고 있죠. 이 올려치기 현상은 지난 이준석이 당대표가 되었을 때와 거의 비슷한 현상을 볼 수 있는데요. 언론은 올려치고 필드 상황은 나경원을 외쳤었죠. 지금도 그런 상황입니다. 언론은 한동훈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대한은 꺾이지 않았다. 어떤 기준으로 65%를 넘었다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으나 피부로 느끼는 한동훈에 대한 반감은 말도 못하죠. 그리고 그 한동훈을 뒤흔는 변수 세 가지 중에 하나로 꼽히는 나경원과의 썰전 부분이 하나 있었죠. 패스트 트랙에 관해서 사적으로 뭔가 부정청탁을 하는 것을 공적인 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내쳤어, 내가 공정해 라는 식으로 한동훈 본인을 굉장히 감쌌었는데요. 이 부분의 역풍 제대로 맞고 있습니다. 각 지역당 의원들부터 시작해서 현역 의원들도 한동훈에게 굉장히 차갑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그 한동훈을 뒤흔드는 변수 세 가지 중에 가장 큰 변수가 패스트트랙 공소 취소 부탁 발언이 아닐까 보고요. 두 번째는 뭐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결선 투표 이후 과반을 넘지 못하는 한동훈 결선 투표 이후 2, 3, 4등의 단일화라고 봐야 되는 거고, 세 번째는 뭐 해석에 나오는 투표율입니다. 투표율이 높지 않아서 한동훈의 과반이 넘지 않는다. 그래서 결선으로 가면 당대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봤을 때 한동훈의 철없는 정치는 깔끔하게 마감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현장의 소리를 들으면요. 6대4 정도로 나뉘고 그 지역구를 가지고 있는 국회의원들은 굉장히 한동훈 후보에게 냉랭합니다. 그만큼 다르다는 거죠. 지역구 의원은요, 지역구의 당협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당협에 있으신 분들은 책임 당원일 가능성이 크죠. 그리고 많이 올려치기를 하는데 전당대회에 직접 참여하고 있고 그 행사에 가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동원된 인력들이라는 생각이 든다. 그 얼굴이 그 얼굴이다. <laughs> 이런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올려치기 현상은 이준석의 당대표 만들기 현상과 비슷하구나. 우리가 조금 더 심각하게 받아들일 수 있다. 지금 이 상황에서 한동훈이 당대표가 된다면 또 선관위의 장난이 아닐까라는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자, 연일 문제가 됐던 패스트트랙 공소 취소, 이 부탁 발언, 이것은 정말 잘못된 것이라 밖에 생각할 수 없는데요. 지금 짤들이 많이 돌고 있습니다. 나경원 의원이 제 것만 빼달라고 했습니까? 한동훈 후보가 네, 네, 계속 본인의 인생에 마치 뭐 사적 통로, 공적 통로, 나는 매우 공정해. 그 부분에 대한 어필의 부작용이 아닐까 봅니다. 그래서 나경원 의원이 재차 묻습니다. 제 것만 빼달라고 했습니까?
예. 그 다음에는 이제 감정이 오르셨어요. 눈물이 좀 맺히더라고요. 어떻게 저를 이렇게 모욕할 수 있냐. 근데 그 뒷 이야기가 집에 가셔서 그 새벽에 도착하셨는데 집에 가셔서 많이 우셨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화면에서 보았던 나경원 후보의 감정을 절제하는 부분, 이제 집에 가서 가족들 앞에서 폭발했다. 그 정도로 화가 나고 억울하다. 함께 국회법 위반과 특수공무집회 방해 혐의 등으로 기소된 분이 자유한국당 의원이 22명이고요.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5명입니다. 그리고 현역 의원이 지금 한 5명 정도 되고요. 기소가 되지 않았지만 그 법의 테두리 안에 있으신 분들이 10명이고 여기에 보좌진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패스트트랙 투쟁을 이끌었던 원내대표 나경원, 우리 동지들과 함께 전체 그때는 진짜 국힘의 투쟁의 역사를 볼 수 있었는데 이것을 매우 한동훈이 악의적이고 새빨간 거짓말로 공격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격한 감정을 드러냈던 게 저도 이제 공감이 좀 되더라고요. 저도 화가 매우 났습니다. 그런데 여기 함께 자유한국당 22명 그리고 보좌진들, 그때 역사를 기억하시는 국민의힘 당원분들 모두가 분노하지 않았을까 보는데, 이런 사람은 사실 그 역사를 부정하는, 나라뿐만 아니라 정당의 역사를 부정하는 사람은 당대표 자격 없습니다. 정치인으로서 갖춰야 할 최소한의 동지의식조차 없다라는 거죠. 이거는 자격 미달입니다. 당원으로서도 자격이 미달입니다. 왜? 우리 당의 역사잖아요. 투쟁의 역사, 민주주의를 깨트리는 문재인 정권의 악법에 투쟁했던 그 역사 자체를 뭔 말 같지도 않은 잣대를 대고 사적 공적 통로로 이야기를 하면서 모욕 주고 폄하하고, 이것은 당직자들, 보좌진들 다 조롱한 거라고 봐야 됩니다. 이런 사람이 법무부 장관을 맡았었다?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되고요. 이제 당원분들 뿐만 아니라 이 한동훈의 커버에 더 이상은 속으면 안 된다라고 봅니다. 저도 이 영상을 계속 반복해서 보면서 쇼츠 짤도 돌고 있는데 정말 화가 머리 끝까지 나더라고요. 그런데 그 당사자가 집에 가셔서 펑펑 우셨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그 감정이입이 돼서 저도 너무 열받더라고요. 이런 사람은 당원 자격조차 안 됩니다. 절대적으로. 본인이 불법 같은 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환경구 본인을 보디가드처럼 모셨던 그 유튜버가 난투극으로 논란이 되자 그분 유튜버 아니셨나요? 한동훈 지지자라고 말하긴 그렇고요. 이런 인터뷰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당원이 아니랍니다. 그 환경구 유튜버는 당원이 아닌데 그 전당대회에 당원으로서 참여할 수 있는 이 팔찌를 받아서 들어갔습니다. 이거 편법이죠. 이것도 다 검사해야 됩니다.
갑자기 저도 약간 한동훈 후보의 발언에 대해서 이 인식 자체가 매우 위험한 이 발언에 대해서 저도 조금 흥분을 했는데요. 이런 의식이라고 보면요. 그냥 법을 어겼으니까 그 앞뒤 상황 없이 처벌받아도 싸다! 이런 식으로 지금 그런 수준으로 해석을 하고 있다. 그런 말투로 해석하고 있다. 제가 토론회를 보면서 굉장히 토론의 자세도 안 돼 있다. 그렇게 깐죽거리는 건 말을 잘하는 게 아닙니다. 상대방과 토론이라는 건 주고받고 거기에 답을 하고 이렇게 가야지. 이거는 진중권, 김경률 식으로 답을 하지 않고 논점을 흐리는 식으로 지금 뭐 굉장히 가르치려 드시네요. 또는 뭐 몰상식 하시네요. 그건 아니고요. 뭐가 그건 아니에요. 질문에 대한 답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 답을 피해가기 위해서 그 메신저에 대한 공격을 연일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사람이 후보가 되면 절대 안 됩니다. 역시나 나오지 말았어야 될 후보가 아닌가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당에 존재한다는 것 자체 또는 당대표가 된다는 것 자체 필연적으로 당이 망한다라고밖에 볼 수 없죠. 지금 당원분들께서 잘못 투표를 해주시면요. 이 당의 분란은 앞으로 끊이지 않습니다. 쭉 갑니다. 내부 총질, 우리가 그동안에 이준석을 보면서 기가 찼던 것은 그냥 넘기는 일이죠. 그때 몇 세트 이렇게 해가지고 기차게 돌아갔던 거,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좌쪽에 김경률 되고 우쪽에 진중권 들고 들어와서 얼마나 당을 분란시키고 쪼개질 위험마저 크게 느끼게 만들겠습니까? 이거 이제 보수 정당으로서 더 이상의 기대할 수 없고 역사는 사라진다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제 지방선거 망한다라고 봐야죠. 한동훈의 역사가 성공의 역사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보면요. 유창훈 판사 앞에 서기 전에 그 단식으로 재판 지연을 해왔던 이재명의 기소에 자신이 없었으면 불구속 수사를 진행했었어야죠. 그 이후로 어떻게 됐습니까? 깃발이 꺾여서 강서구청장 패배했죠. 그 다음 뭐가 됐습니까? 총선까지 말아먹었죠. 지금까지 봤을 때 승리의 역사가 뭐가 있습니까? 법무부 장관 시절에 본인이 임명한 이원석 검찰총장 문재인 수사 맡고 뭐 만인이 법 앞에 평등하다라면서 김건희 여사 수사하면서 평등하다 이런 소리는 하고 있고, 이거는 상당히 우려스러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꾸 한동훈이 정치인과 법무부 장관 입장이 다르다. 법무부 장관의 입장에서 특정한 정파를 위해서 움직인다라고 하면 국민이 오해할 수 있는 소지가 있다라면서 또 국민 눈높이 팔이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뭐 공정의 기초가 무너진다. 그게 아니고요. 전 정권에서 불법적이고 편법적이고 아니 그냥 악법에 대해서 투쟁했던 부분, 정치 검사가 기소했던 부분, 이거 자체가 잘못된 거니 다시 봐달라라는 거고, 이제까지 그 전 정권부터 시작해서 매번 그런 역사가 있어 왔죠. 제일 대표적인 게 김영삼 정권이 되자마자 그때 당시 포항제철 박태준 회장의 조세포탈 혐의 그거 바로 돌리지 않았습니까? 전 정권이 경제인을 탄압했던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맞지 않다라고 공소 취소를 한 겁니다. 그런 전례가 있어 왔고, 법을 바로 잡아야 되는 입장에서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아는 문재인 정권에서 정치 검찰, 정치 경찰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대장동 게이트에 몸통 못 찾게 하기 위해서 팔다리 자르고, 그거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바르게 잡고 바른 눈으로 봐달라고 이야기를 한 게 마치 개인의 부정청탁처럼 사람 하나를 조롱하고 모욕시킨 겁니다. 이런 사람이 당대표가 된다? 아, 그것도 우리 역사가, 보수 정당의 역사가 꽤 깊은 우려스럽습니다. 지금 원희룡 후보도 이야기를 하죠. 입 리스크가 너무 크다. 헬마우스라고. 한동훈이 한 말, 그거를 말 던지면요, 민주당이 총 물어가지고 그 다음날 온갖 좌파 스피커들 다 뿌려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동훈의 입에서 나온 것들 순식간에 거짓말 잘 하죠. 한동훈의 입에서 나온 것들이 지금 민주당 그리고 좌파 진영, 좌파 유튜버들이 얼마나 소재로 잘 쓰고 있습니까? 민주당이 어떤 식으로 이 한동훈의 말을 받아서 치고 있냐면요. 나경원 후보가 공소 취소를 부탁한 것은 선고를 두려워한 여당의 위기의식에서 출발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왜냐하면 국민의힘이 5석이 취소가 되면 또 쪼그러드니까요. 신속 재판에는 협력하지 않은 채, 아따, 스스로 부끄럽지 않습니까? 이재명의 재판이 지금 몇 년째 이루어지고 있는지 말입니다. 그리고 이어갑니다. 법무부를 압박해 공소 취소를 종용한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다. 사법부의 재판 지원도 선을 넘었다. 이 민주당 측에서 나온 말인데요. 사법부의 재판 지원이 선을 넘었죠. 지금 선거법 위반 1, 2, 3심까지 1년 안에 끝내야 되는 것을 이재명은 지금 2년차 넘게 하고 있죠. 참 스스로 부끄럽지 않을까 싶지만 내로남불 정당이 민주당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5년째 1심조차 끝나지 않은 것도 의도를 의심할 만하다. 왜냐면 그때 당시 정치검찰의 기소건에 대해서 지금 재판부도 골치가 아픈 거죠. 이것을 그 위에 대가리가 좀 정리를 해주기를 바라는 부분이라고밖에 해석이 안 되는 거죠. 그 어떤 재판도 정치적 이유로 지연돼선 안 된다. 아, 이게 민주당에서 나온 말인데 그 어떤 재판도 정치적 이유로 지연돼서는 안 된다. 이거 이제 이재명 당대표 지금 후보 90% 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똥칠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나 혼자 살아보자, 누가 죽는지 보자 라고 하는 그 한 측관들 물귀신 작전을 펴내고 있죠. 이런 작태로 어떤 당을 이끌어도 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100번 양보해서 대표가 된들 본인이 공천 좀 몇몇 십상시 같은 사람들만 거느린 최악의 당대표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왜? 당원들이 반기질 않기 때문이죠. 그리고 현역 의원들이 함께 갈 수 있겠습니까? 이 정도 박살을 내고 현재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온갖 소리를 다 해대고 있는데 말입니다. 그리고 김건희 여사가 정부보안청사에서 새벽까지 12시간 조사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20날에 1시 한 반쯤 출석을 하셔서 조사를 받으시고요. 또 본인이 그동안에 쌓아왔던 그런 부정적 이미지 그리고 좀 억울한 부분을 이제 털고 싶으셨는지 오후 심야 조사까지도 동의를 하면서 12시간 가까이 조사를 받고요. 새벽에 1시 반쯤에 끝내셨다라고 하는데 그동안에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 때문에 서면 조사로만 진행을 하다가 직접 이제 출석하셔서 사실관계에 대해서 질문도 받고 확인 답도 하고 그랬는데 이번 조사는 처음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이 다음 스텝은 한동훈의 특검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마치 아킬레스건인 것처럼 김경률도 마리 앙뚜아네트부터 시작해서 온갖 조롱을 쏟아냈죠. 그리고 현 정부와의 각을 세우는 부분, 그런 날선 공방에는 항상 김건희 여사를 세워두고 시작을 했었죠. 그래서 김건희 여사가 빠르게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나 법 앞에 평등? 그래 보여주겠어. 그리고 국민 눈높이를 이야기를 하면서 걱정할 부분이 있다라는 식으로 우회적인 압박을 하는데 모든 것 털고 가도록 하겠어. 그 다음 스텝은 한동훈 특검. 어떤 이유로도 피해갈 수 없다. 법 앞에 평등하기 때문에 이러면서 이제 그 다음 스텝은 한동훈의 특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번에 투표율이 조금 저조하죠. 지금 상황에서는 안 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너무 크기 때문에 투표율이 저조할 것으로 보는데 막판 변수라고 이야기하는 단일화, 막판의 단일화 가능성 매우 높죠. 결선 투표는 이미 꺾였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 현장의 분위기를 전해들은 결과 어대한은 꺾인 지 꽤 오래됐고요. 지금 언론에서 많이 올려치기를 하지만 이것도 벅찰 것이다. 마무리를 지어보면요. 저는 더 오랜 시간 동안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정치가 무엇인지 그리고 보수가 무엇인지 애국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금 고찰하는 시간을 가진 다음에 제대로 된 정치인 스스로 이제 자기 선거를 띄워본 후에 그 다음에 정치인으로서 성숙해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번 전대를 끝으로 정말 인생이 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을 안정시키고 변화시킬 거 좋죠. 그러나 그 전에 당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좋은 나라에서 살고 싶습니다. 김영윤 TV였습니다.